그 도어스테핑 때문에 지지가 떨어진다고 당장 그만두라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만은, 그거는 제가 용산으로 그 대통령실을 옮긴 가장 중요한 이유이고, 그리고 새로운 그 소통하는 국민들께 제 만들어진 모습이 아니라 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비판을 받는 그런 새로운 대통령 문화를 만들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
미디어오늘.
네, 뉴시스 박미영입니다. 저는 좀 가벼운 질문을 하겠습니다. 대통령님께서는 역대 대통령께서 하지 않으신 도어스테핑을 지금 하고 계신데요. 국민하고 소통하겠다는 취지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답변 논란이라든가 아니면 태도 때문에 조금 논란이 되기도 했었는데요. 어, 좀 심경이 어떠셨는지 그런 지적을 받았을 때, 그리고 또 어, 최근에 조금 변화를 주고 계신데 어, 이걸 앞으로 계속 하실 생각인지 궁금합니다.
계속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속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하지 말라 그러면 할 수 없겠지만, 저는 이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대통령 중심제 국가다 하면은 그 대통령의 대통령직 수행 과정이 국민들에게 투명하게 드러나고 또 국민들로부터 뭐 날선 비판, 다양한 지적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용산으로 왔고, 그리고 과거와는 달리 춘추관으로 별도의 건물에 있었지만 저와 우리 참모들이 함께 근무하는 이곳 일 층에 여러분들의 기자실이 들어올 수 있도록 조치를 한 것입니다. 제가 휴가 중에 저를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그 도어스테핑 때문에 지지가 떨어진다고 당장 그만두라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만은, 그거는 제가 용산으로 그 대통령실을 옮긴 가장 중요한 이유이고, 그리고 새로운 그 소통하는 국민들께 제 만들어진 모습이 아니라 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비판을 받는 그런 새로운 대통령 문화를 만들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미흡한 게 있어도 계속되는 과정에서 국민들께서 이해하시고 또 미흡한 점들이 개선돼 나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예.